안녕하세요, 더기네입니다. 요번에는 북성 공구골목 근처에 여기 시내거든요. 근데 친구가 요 근처에 기사식당이 있다 해가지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야, 여기 롯데 백화점 있고, 야, 집 진짜 많이 짓고 있네요. 야, 어디까지 가야 되노? 야, 다 왔답니다. 일단 어딘지 말을 안 해주던데 기사식당이랍니다. 일단 가보시죠. 한국영상박물관 쪽으로 가네요. 갤러리관. 어디가 뭐 밥이 있다는 말이지? 아, 여기가 밥인가 보네요. 야, 가보자. 할매집 식당이네. 여기 기사식당이야? 여기 기사식당이야? 돼지 Duruchigi, 오징어볶음, 오랜 전통의 대구역. 야, 사람 왜 이리 많아? 일단 가보시죠. 오늘의 정식. 정식이 맨날 바뀌는가 보네. 오늘의 정식 북어국이랍니다. 바뀌는가 봐요. 이런 거 적혀있는 거 밖에 보면은 바뀌잖아요. 요렇게 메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돼지 Duruchigi, 오징어볶음, 보삼볶음, 된장찌개, 김치찌개, 순두부, 청국장, 칼치찌개, 비빔밥. 오래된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 와봤거든요. 여기 일단은 버스 터미널인 것 같습니다. 앞에 버스 터미널. 여기 대구역, 저쪽이 대구역이고, 일단 여기 주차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어디 유료 주차장이나 뭐 어디 대놓으셔가지고 요 근처에 요렇게 차를 이렇게 대시거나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주차될 데가 없네요. 주차장이 없습니다. 일단 가보시죠. 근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일단 가격표입니다. 정식 7,500원, 된장찌개 8,000원, 김치찌개 8,000원, 비빔밥, 오뎅탕, 청국장, 해물순두부, 김치 국내산, 고춧가루 국내산, 중국산, 쌀, 동태찌,
돼지 Duruchigi 3개? 아니면 2개 2개? 3명요. 돼지 Duruchigi 3개 시킨 게 맞을걸? 그래. 돼지 Duruchigi 3개 주세요. 예.
고등어찌개, 갈치찌개, 순대볶음, 돼지 Duruchigi, 오징어볶음, 오삼볶음, 낙지볶음, 닭볶음 요렇게 있습니다.
근데 따로 시킨 양이 너무 많다. 최소 2인분인데. 그러니까, 그러면은,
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일단 사람들이 이렇게 쭉 메인입니다.
그럼 돼지 Duruchigi 2개, 오징어 Duruchigi 2개 시켜.
이렇게 싹. 야, 일단은 밑반찬하고 북어국이네.
사진 찍어야 되는
야, 이렇게 나오네. 우와, 두루치기야?
다 나오는가?
와, 엄청 잘 나오네. 계란말이도 나온다. 김치하고 쌈하고 채하고.
괜찮지?
와, 괜찮네. 야, 이런데 언제 왔었어?
난 자주 왔다.
야, 나 대구에 잘 안 살았으니까 잘 모른다.
대구 안 살았다. 대구 계속 계속 대구 살았다 이거.
내 예전에 그 타지 생활 계속 많이 했잖아. 15년 동안 타지 생활 했으니까. 야, 이런 게 있습니다. 대박, 대박.
맛있네. 아, 국물 맛있네.
많이 나오네.
오징어는 다 괜찮지?
야, 상추도 두 개나 주노. 야, 보이시나요? 양쪽으로 줬보네 그냥.
더 돌아가면 반찬 더 준대.
야, 양쪽으로 줬보네. 대박이네. 아, 먹어봐야지 맞지? 맛있겠다. 냄새부터 맛있어 보인다.
아니, 맛있다. 먹어봐라, 맛있다. 상추에 싸가지고 이래 먹으면 맛있다.
야, 이런 데가 있었구나. 그 주차가 문제네.
어쩔 수 없지 뭐.
그건 어쩔 수 없지. 국 맛있네. 국 더 돌아가면 더 준다.
야, 시내 이런 데가 있을 줄 몰랐네.
근데 이제 배 터지게 먹으려고 하면
와, 물 세 개인데 양이 어마어마하네요.
네 개는 돼야 된다 이거지.
우리 남자 3명이니까.
그래.
야, 쌈 싸먹는다. 야, 원래 나오는 거야? 갑자기 갖다 주시던데. 이야, 깍두기도 갖다 주신다. 이야, 원래 나오는 거야 이거? 대박인데. 아, 이제 계란말이. 계란말이도 줍니다.
맛있네. 아, 그래.
깍두기 맛있다고? 이거 다 직접 담았는 거 알겠나, 맞지?
그래.
이야, 이거
맛있지 않나?
맛있네. 야, 이거 인기 많겠는데. 아삭아삭. 또 이제 개별적으로 한 개씩 주네요. 요거는 저번에 북어국 같은데, 아우, 맛있네. 국도 있는 게 좋네. 개별적으로 국 있어서 좋네. 그래서 이제 밥 두 공기째입니다.
그래.
이야.
남자 밥 두 공기 먹어야지.
근데 고기가 없다. 어떡하노? 4인분 딱 맞네, 맞지? 4인분 시켜도 되겠다.
그래, 4인분 해야 된다니까.
남자 3명이서 4인분 시켜도 되겠다.
그래, 약했다.
고기가 인기 많네.
그래.
없노?
없다니까.
여기 밥 비벼도 먹어도 되겠다. 또 계란이 거의 다 떨어져가지고 많이 못 줘서 미안하다는 말까지 하던데. 와, 안 그래서도 되는데. 또 반찬 보고 맞지? 또 주시고. 사장님 마인드 엄청 좋네.
그때 애들 저 학생들인가 봤을 때는 밥 세 공기 주시더라.
와, 대박이네.
많이 먹어. 애들 많이 먹자.
뚜닥이 두 공기, 두 공기, 두 공기. 이야. <laughs> 잘 먹었습니다. 식당에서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주문 시 반드시 1인 1메뉴 주문해주세요. 저희는 반찬 제한을 하지 않습니다. 음식이 나오기 전까지는 마스크 착용해주세요. 와, 이렇게 되겠네요. 이쪽에 또 식혜가 있습니다. 시원한 식혜 주세요 라고 있네요. 이야, 식혜 있어요. 식혜, 식혜. 야, 식혜 있다.
잘 먹었습니다.
식혜 있다, 식혜.
응? 식혜 한잔 할까?
진짜 할매 식당 중구 맛집, 맛집 맞네요.
그렇지.
대구요.
버터는 버터라네.
허투루 하지 않는 음식점 할매식당, 할매집 식당이네요.
와, 근데 오늘 오랜만에 국은 맛있더라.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먹으러 올게요.